이천이십사 년 일 년 동안 가장 많이 사랑을 받은 카드가 뭐였을까? 오 위는 로카라이킷 일 점이야. 실적, 조건 없이 할인해주는 카드 중 가장 높은 기본 할인율을 자랑하는 카드지. 이십오 년도 함께 가자. 사 위는 삼성카드 탭탭오가 차지했어. 디자인도 새롭게 바뀌고 해외 적립 혜택도 추가되면서 트렌드에 맞게 더 좋아지고 있는 카드야. 너도 나도 혜택 안 좋아지기 바쁜데 이렇게 혜택도 추가해주니 인기가 있을 수밖에. 삼 위는 케이비국민 마이위시 카드인데 다양한 생활 영역 할인과 내가 선택해서 받을 수 있는 혜택까지 일석이조로 제공해. 그리고 전월 실적을 채워주는 서비스나 생일월에 한도를 두 배 제공하는 서비스가 있어서 더욱 카드 생활의 질이 올라간다고. 이 위는 삼성카드 엠마일리지 플래티넘이야. 공항에서 받을 수 있는 서비스부터 일상 영역에서 적립 가능한 특별 적립까지 마일리지를 보다 수월하게 적립할 수 있는 카드지. 대망의 일 위는 신한카드 미스터 라이프가 차지했어. 꾸준히 십 년 동안 상위권에 등극했던 카드지만 연결산 일 위는 처음인 카드인데 고물가 시대에 맞게 공과금, 통신요금 등 고정적으로 지출이 필요한 영역에서 할인을 제공해 생활비에서 폭넓게 할인을 원하는 사람들에게 인기가 많은 카드야.